시작합니다. 뿅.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이게 아니라 불러와야죠. 딴 거 불러올 겁니다. 제가 분명 그쵸, 여기 세이브 해놨죠? 여기 찾아보니까 절로 진행을 하면은 지금 에피소드 원인데 사까지 스킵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죽여버리겠습니다. 빨리 와. 시작하자마자 몰락발이랑 싸우게 됐는데 별 수 있나요? 제 준비성을 이렇게 해야죠. 세이브도 그지같이 해놔가지고 여기서 알타노가 자기를 데려가 달라는데 어떻게 하나 봅시다. 데려갔네요. 밑도 끝도 없이 충성을 바치라는데 없애버리겠습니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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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거리를 두고 거기 바꿔줍니다. 우리 닭벼슬장이 잘 싸워줄 거라 믿기 때문에 이거는 다대일을 세고 이거는 일 대일이죠. 블루로토스 합시다. 아, 왜 이렇게 약하냐 블루로토스? 야, 저주받은 대검. 데이드릭으로 갑시다. 데이드릭 맛 좀 갑시다. 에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가 뒤질라고! 움찔! 움찔도 안 해. 미쳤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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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야, 잠깐, 잠깐, 잠깐. 오! 음! 아, 용을 몇 마리, 저번 회차에서 이백 마리를 잡았는데 너한테 즐거웠냐? 전설도 잡았는데 약하네요. 시시하다. 일. 이야, 레벨업까지 깔끔합니다. 깔끔해. 이거지. 이것이 깔끔한 스카이림. 뭐 할까? 이야, 이거 좋다. 무소불위. 빨리 사라져. 예, 이게 비질런트예요. 되게 천천히 사라지네. 아, 잠깐만. 뭐냐? 몰락발 드래곤. 뭐야? 아니고. 뭐야, 뭐 주지 않았나? 무기야? 아, 지저분해. 다 갖다 버려야지. 아, 알타노한테?
왜 이런 짓을. 어, 잘가. <laughs> 가끔 웃긴단 말이야. 어, 헤이베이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봬요. 오늘도 뵈고요. 경갑, 경갑, 경갑. 아, 뭐 싸니까 가져가지 말죠. 아, 잠깐만. 아, 으, 아, 아야. 비질런트 처음 시작할 때 던스타 여관으로 가면 돼요. 그럼 알타너가 말을 겁니다. 이 뭐야? 아니, 가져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불 좀 꺼봐. 아, 이것들 진짜. 불 꺼! 뭐야? 어, 뭐 어쩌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몰락발의 철퇴를 파괴한다. 아. 죄송. 사라지세요. 나는 이미 보고 있다. 그러니까 뭐 다음에도 공격을 하겠다 이 뜻이네요. 아, 좋아 좋아. 뭐 추가됐죠? 뭐가 된 거야? 하얀 망토, 심부름꾼, 좀비. 음. 뭐 됐다는데. 어휴. 하게 변화 모르겠다. 아, 혹시 장비에 들어갔나? 네, 왠지 느낌상 기타에 들어갔을 것 같은데 보도록 하죠. 이거 아니고. 아씨, 뭐야? 몰, 몰라 가. 아, 아니 아니 아니, 어두워 어두워. 어제 축복 받아가자. 저주가 내렸다 그랬는데 다시 축복을 해주네요. 이렇게 가벼워서 어디다 써먹으려고. 신, 스탠다로 신전으로 돌아간다. 음...
여기? <laughs> 그이네스, 알타노는 죽었다. 내가 아니야. 나한테 그래, 씨. 몰락반 쫓아냈으니 위험은 없다. 이제 어떻게 할까? 마음대로 정해도 되나? 아, 잠깐만, 잠깐만. 하, 자꾸 뭘 준단 말이야. 이렇게 좀 설명을 좀 하고 줘. 이거는 보이는데 분명 내가 좋은 거 받은 거 같거든요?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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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특수능력인가? 아니네, 그럼 소환이지. 아, 솔직히 그렇게 강해 보이진 않았던 관계로 없던 일로 하고 진행하도록 하죠. 근데 뭐 없냐? 음, 얘네 경계병들이 다 죽었으니까 얘네가 쓰던 아이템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내 거였고 분명 얘네 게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게 그지놈들, 씨. 아니야. 에이, 잠깐만. 식당으로 가. 여기서 다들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죽어서 없네요. 내려가서 브이네스한테도 가보고. 어, 혼란. 이게 왜 여기 있지? 이거는 잠깐만. 아, 여기도 그 판정을 받는단 말이야? 뭘 팔고 있나?
Take a look.
데컬럭 대검. 어, 광복 전사의 물약. 이야, 광복 전사의 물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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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사고. 락핏 매지카 수호자 히스트병 자비의 칼날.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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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데이드릭 양손 검 팔아주고요. 블루 로터스, 그리고 오키시 활. 아니, 활은 쓸 거니까 저주받은 대검 팔아주죠. 아니, 이거 왠지 또 쓸 일이 있을 것 같아. 검은 고양이 반지 팔고요. 제가 어제 찾아봤는데 이것도 팔고, 아, 이건 내가 껴야지. 마녀사냥꾼 세트 팔죠? 이거 뭐 룩, 룩달인데? 미라 팔고, 손재주 팔고, 경갑 팝니다. 아, 이만 원 좋아. 가자. 황제 암살할 수 있을 만한 돈이 생겼네요. <laughs> 웬만한, 잠깐만, 잠깐만. 아, 뭐 어두워서 <laughs> 들어온 줄 알았네, 씨. 뭐냐? 한 명 더 있다. 무슨 일이지? 상관없어, 계속해. 그 사건이란? 아, 이렇게 해서 에피소드 투로 간다. 투는 좀 이따 하죠. 인간적으로 시작하자마자 몰락바위랑 싸웠기 때문에 조금 차분하게 가고 싶네요. 어, 이거랑 하, 이제 고통이 보이는데 카스 첨탑으로 가라. 가지 못 가지 거. 응. 가자. 여기 닭벼슬이 굉장히 잘 싸웁니다. 사실 별 기대 안하고 양산형이기 때문에 그냥 고용했는데 장난 아니에요. 보면 놀랄 거예요. 플레이어급으로 쏘기 때문에. 거기다가 유니크 장비도 있어서 반지. 여긴 어디야? 아하. 오, 던전이 아니네? 이건 뭐야? 견습 따자.
소환 마법, 아키토시, 루비. 그, 그 전에 이걸로 바꿔주죠. 목걸이 바꿔주고요. 반지는 붉은 고양이 반지 끼겠습니다. 왜 저걸 끼고 있는 거지? 제가 어제 찾아봤는데 저거 무장해제를 하면은 추가 데미지라고 써있는데 찾아보니까 그냥 맨손 주먹으로 때리면은 추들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좋은 아이템이죠? 오십이나 들어가면은. 그래, 조반니가 맨손이었으니까 마, 마, 맞는 거지. 번역 차이인가? 음, 지구력, 숟가락, 지구력으로 반지, 지구력으로 바꾸죠. 갑시다. 음, 칼스 참다. 음, 가자. 절로. 음, 어? 가벼워 보이지만 중갑이기 때문에 낙댐이 어마어마합니다. 잘 가줘야 돼요. 아씨, 뭐야, 왜 이렇게 떠. 일로 가면은 저쪽, 일로 가면은 아, 저기 떠있네요. 여기 떠있죠. 왜 이렇게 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가 또 난이도 상승 모드를 깔아가지고 포스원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강해졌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얘네 잡으면 아이템도 좋은 거 줄 것 같고요. 어딜 가나 있어. 서리 드래곤이네. 음. 일로 일로 일로. 좋아 좋아. 에, 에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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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으. 가자.
내가 분명 에스원이랑 델린을 먼저 보내놨는데 어딨냐? 쟨 누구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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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어딨어? 나중에 다시 온다. 나중에 다시 온다. 기다려, 기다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에스번은? 아니야, 에스번은 보고 싶지 않아. 내 닭벼슬이라도 좀 합류를 했으면 좋겠는데. 닭벼슬! 여기 다리가 있으니까 분명 강으로는 안 오고 절로 이렇게 쭉 돌아서 올 텐데 이쪽쯤에서 보였으면 좋겠단 말이야. 가자! 어, 왔네요, 왔네요. 어, 역시 훌륭해. 걸어주고 활로 바꿔서. 뭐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숨어있다 나오는 건 아니잖아. 에이. 음. 오. 뭐야. 어. 어허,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음. 음흠. 오. 아. 자, 자, 자. 음. 거리, 거리, 거리. 거리 이렇게 두면서. 아우, 길어, 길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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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아, 무슨 막대 사탕 들고 다니는 기분인데? 밀고! 아, 밀고! 치치치치치치. 으. 들어와, 들어와. 아, 좋아. 강합니다. 에이, 진정들 해봐. 아, 뭐야 쟤는. 아, 어우, 많이 들어가죠? 오디네이터 퍽이기 때문에 기술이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게 다릅니다. 보시면 퍽이 굉장히 많이 추가됐죠? 아, 이거 말고 이거 한번 찍어야 되는데 십 퍼센트 확률로 공속이 이백 퍼센트 상승한다. 야, 좋아. 가장 기대되는 기술인데 음, 소드마스터 하면 속도지. 안 그런가? 자, 루비, 포스원 화살. 얘 정도 되면은 좀 좋은 거 줬으면 좋겠는데. 응? 어, 에스번. 하얀 면티 하나 입고 쳐들어오는 클래스가 불꽃 숨결 간다. 간다! 쳐! 루비, 화살. 하, 좋아, 좋아. 어, 까마귀 할멈 먼저 잡는 걸로. 에이, 잠깐. 피해주고요. 살짝, 살짝, 살짝. 후! 쏘라고!